조용익은 good listener다. 듣는 걸 되게 좋아하고 제가 말하는 것보다 듣는 걸 훨씬 더 많이 하는 편이어서 그것이 소통하는 데 첫 번째 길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부천시장 조용익입니다. 그 제가 태어난 곳은 저 순천에 있는 아주 산골인데요. 아침에 버스 한 대 가면 저녁에 한 대 오는 정도였고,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전기가 들어올 정도의 아주 산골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, 아버지가 이제 위암 때문에 제가 아홉 살 때 돌아가시고, 이제 이후에 어머니가 혼자서 이제 다 키웠는데, 예전에 시골에서 농사 짓고 사는 삶이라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잖아요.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오랫동안 그 병투병하면서 굉장히 좀 어려웠었고, 그런데 이제 저희 집안이 그 전에 이제 그 지역에서 꽤 그래도 역할을 하면서 지내왔던 어, 집안이어서 나름대로 이제 자부심과 자긍심도 있고, 성격이 워낙 또 긍정적이어서 공부를 좀 할 수가 있었고, 또 예전에 시골에서는 가정이 키우는 게 아니라 그 마을이 아이들을 키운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제가 그 덕분에 잘 성장할 수 있었고, 어려운 가운데 저를 도와준 누나 형들에 대한 고마움, 그리고 이제 그 사회에 대한 고마움이 있어서 제가 이제 변호사 하면서 성장하면서 이걸 좀 갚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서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대통령 비서실이 국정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것이고, 그 중에서도 이제 정무수석실은 여러 국회라든지 지방자치단체의 업무라든지 국정 전반에 대해서 정무적 기능을 가지고 의견을 내는 것이어서 굉장히 저한테는 소중한 경험이었고, 그게 제가 지금 행정을 하거나 시장으로서 역할을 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이 됐다고 보고, 그 당시에 저희가 정무수석실에서 근무하면서 주로 정책실에서 각 부처의 정책을 대통령께 보고하고 대통령이 그걸 결정하는 과정에서 이 정책이 지금 국회나 그 각 지방 정부에서 지금 적용이 가능한 것인지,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지금 이 정책을 받아들일 만한 준비가 돼 있는지, 시적절한 것인지, 여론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의견을 내는 것이었고, 마침 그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음, 대개 모든 정책에는 반드시 정무의 옷을 입혀서 이 정책이 국민들에게 바로 적용될 수 있는 타이밍이 맞는 것인지 효과가 있는 것인지를 한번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도 있어서, 그런 경험들이 지금은 이제 국가 정책을 정한다든지 공무원들이 어떤 판단을 가지고 조율하는지 다 경험해서 지금은 굉장히 저에게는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.
고강동에 은행단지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가 경인고속도로가 있어서 단절이 돼서 서울 쪽에 붙어 있는 곳이어서 부천에서 좀 외져 있는 곳인데, 거기에 장안공원을 저희가 좀 만들어서 기념식을 했었는데 주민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. 부천이면서도 너무 떨어져 있어서 행정이 못 미쳤거나 아니면은 문화나 복지가 못 미쳤다고 생각해서 늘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, 그 주민들이 그 공원을 하나 갖게 됐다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시민들이 이 바라는 거는 정말로 어떤 큰 것보다도 이렇게 자기 주변에, 생활 주변의 환경이라든지 이런 녹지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주민들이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정말로 소중하구나. 근데 그날이 엄청 추운 날이었어요. 그런데도 어, 주민들이, 어르신들이 많이 모여서 그냥 애기들처럼 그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, 아, 행정이 시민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 것이고 뭘 같이 공유해야 되는가, 이런 경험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. 아, 부천시는 면적은 좀 적은 편인데, 아, 굉장히 이 고도화돼 있고 만화, 영화, 애니메이션, 뭐 비보이, 부천필 이렇게 문화가 굉장히 집적화돼서 어, 국가가 지정한 문화도시이기도 합니다. 제가 이제 우리 부천이 이제 대전환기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제는 문화를 뒷받침할 수 있는 경제적인 성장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해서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태에 있어서 좋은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일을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일로 좀 삼고 있고요. 앞으로 오십 년 어떻게 할 것이냐, 앞으로 백 년 어떻게 열어갈 것이냐에 대해서는 문화하고 경제가 좀 결합이 된 그런 도시가 됐었으면 좋겠고, 그 과정에서 신도심하고 원도심을 어떻게 조화롭게 균형 있게 발전할 것이냐. 아, 그래서 이 신도심의 재건축과 리모델링, 그 원도심의 그 주거 환경 개선 사업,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풀어가야 될 굉장히 중요한 숙제이고, 대장 신도시가 생기면 대장 홍대선 가는 길에 오정역과 고강역이 생기면 오정 지역에 새로운 그 지하철 시대가 생기면서 역세권도 생기면서 오정의 새로운 개발을 생기고 거기에 대장 신도시가 생기는 그 어떤 큰 도시의 축이 좀 달라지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도시가 달라지는 과정에서 우리는 공간복지의 개념을 좀 도입하자. 워낙 밀집돼 있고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도시인 부천이 다시 이 녹지라든지 이 주거 환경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데서 공간을 좀 여유 있게 가지면서 거기에서 시민들이 어, 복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도시로 좀 만들기 위한 과정을 좀 가고 있는데, 올해 시 승격 오십 주년이라는 계기를 통해서 시민들이 다시 좀 뜻을 좀 모으고 같이 새로운 나아갈 방향도 좀 같이 정하고 해서 우리 부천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이제 새로운 제이의 도약을 하는 길로 가보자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시 뛰는 부천, 그리고 시민과 함께 가자는 슬로건을 했던 이유도 뭐 그런 취지였고, 마침 또 올해가 시 승격 오십 주년이어서 시민들과 함께 좀 이 부천의 미래를 같이 열어나갈 그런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, 어, 지난 한 해 정말 어려운 가운데 힘내셔서 어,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새해 계획하는 바, 뜻하는 바가 잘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, 저희 부천시와 부천시 공직자들은 우리 시민들의 삶을 보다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한 해 뜻하는 바가 다 이루어지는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